안녕하세요 여러분, 필립입니다. 2022년 12월 17일 토요일 주말 아침입니다. 걱정에 가장 좋은 해독제는 운동이라고 합니다. 걱정이 생기면 근육을 많이 사용하고 두뇌는 적게 사용하십시오. 깜짝 놀랄만한 효과를 볼 것입니다. 운동을 시작하는 순간 걱정은 사라지기 마련입니다. 집안에서 주말 아침을 주중에 있었던 일 때문에 걱정하면서 시작하시지 마시고 춥더라도 밖에서 20분이라도 산책을 하시거나 아니면 집에서 팔굽혀펴기라도 한번 해보시면 우리의 삶이 좀 더 행복해지지 않을까 해서 이런 문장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걱정하는 습관을 가진 사람이라면 이것을 고쳐줄 수 있는 세 가지 규칙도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문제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파악하고, 두 번째로는 문제의 원인을 파악하고, 세 번째는 당장 문제를 해결하는 방향으로 건설적인 일을 하는 겁니다. 걱정하는 것만큼 우리를 지치게 하는 것도 없습니다. 이미 지나간 아니면 앞으로 다가올 걱정을 걱정하는 것으로 흘려보내지 마시고 건설적인 생각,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행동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면 즐거운 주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영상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기사는 동아일보의 기사인데 45cm라는 어플리케이션을 운영하고 있는 신태왕 대표를 인터뷰한 기사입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베트남의 인구수 1억 명 중 구매력과 IT 접근성이 좋은 40대 이하의 비중이 80%에 달한다고 합니다. 또한 스마트폰 보급률도 90%가 넘고 핀테크 시장의 발전 속도도 빠르다고 합니다. 여러 동남아 국가 중에서 베트남만큼 매력적인 시장은 없기에 이곳에서 45cm라는 어플을 운영한다고 하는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45cm는 지금 우리나라 한국으로 치면은 당근마켓 같은 어플입니다. 중고 물품을 거래할 수 있는 어플이죠. 이 신 대표는 디자인 소품 쇼핑몰인 바보사랑 펫 플랫폼 스토봄, 누구나 한 번쯤 들어본 사업체를 동시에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근데 처음 들어봤습니다. 이미 10년 전부터 베트남의 연구 및 개발센터를 설립해서 프로그램을 개발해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베트남의 발전 가능성과 기존의 기술력을 더해서 중고거래 플랫폼 사업에 뛰어든 것입니다.
먼저 심대왕 대표가 이끌고 있는 45cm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45cm는 베트남 현지에서 운영하고 있는 중고거래 플랫폼으로 2021년에 설립이 되었습니다. 단순한 물품 거래뿐만 아니라 중고 자동차, 그리고 부동산, 구인 구직 등 다양한 카테고리를 동시에 다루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비슷한 국내 사업들의 경우 사업을 단계적으로 확장하지만, 즉 첫 번째 초기 사업 서비스를 먼저 안착시키고 그 다음에 더 넓혀가지만, 이 45cm의 경우에는 가능한 한 하나의 서비스 45cm에서 많은 기능을 쓰려고 하는 현지 문화에 맞춰서 최대한 많은 서비스를 담아서 출시했다고 합니다. 당근마켓에서 중고차를 거래하진 않죠. 우리나라가. 부동산도 마찬가지고 구인 구직도. 서비스 지역으로 베트남을 선정한 이유는 단순히 연구소가 베트남에 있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동남아 시장은 IT 서비스의 성장 가능성이 큰 시장이며 이미 6, 7년 전부터 인도네시아, 태국, 캄보디아, 싱가포르 등 아세안 국가들을 대상으로 시장 조사를 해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베트남의 인구 구조와 인구수가 이상적이었다. 또 인건비와 개발자 역량, 시장 규모와 문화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끝에 2년 정도 준비 과정을 거쳐서 베트남에서 서비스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한국의 모회사에서는 기획과 투자 등을 진행하고 베트남 현지 법인에서 개발 및 운영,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미 베트남 현지에는 쩌또이라고 하는 우리나라의 당근마켓 수준의 입지를 가진 중고거래 플랫폼이 있습니다. 쩌또의 시장 점유율은 80%에 육박합니다. 이렇게 이미 선도 사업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시장에 뛰어든 이유는 이 쩌또시라는 어플이 싱가포르의 중고거래 플랫폼 카로셀이 인수한 이후에 고객 서비스보다는 수익성 위주로 사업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45cm에는 쩌또에서 없는 거래 약속 시스템, 그리고 실매물 검증 시스템, 안전거래를 의미하는 에스크로 시스템을 개발했고 적용하고 있습니다. 특허를 확보함과 동시에 무료로 서비스를 제공해서 이용자의 신뢰를 쌓아갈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베트남 중고거래의 90%는 오프라인으로 진행됩니다. 개인이 쓰던 물품뿐만 아니라 아까 좀 전에 봤던 자동차, 그 다음에 부동산, 구인구직 등 다양한 서비스를 오프라인을 통해서 거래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사업자들의 온라인 접근성은 떨어지고 온라인화에 대한 비용 문제도 겪고 있습니다. 45cm는 이들 사업자와 계약을 맺고 제품을 온라인으로 판매할 수 있도록 교육과 지원을 점유율을 통해서 확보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판매 상품 수도 5천만 개 정도의 규모를 갖출 때까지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병행 마케팅을 진행할 생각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 와중에 서울 창업허브를 알게 되었고 사업에 대한 도움을 얻기 위해 수소문하던 중 창업허브의 공고를 보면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공고를 본 심 대표는 곧바로 서울 창업허브와 접촉을 했고 허브 측에서 사업의 어려운 부분을 도와주기로 해서 본격적으로 지원을 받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미 심 대표가 사업의 기반을 갖추고 있는 만큼 인허가나 현지 네트워크 확보 등 실질적인 방면에 초점을 맞춰서 도움을 주었다고 합니다. 서울 창업허브 도움 덕분에 베트남 과학기술부와 만나서 한국의 벤처기업 인증제도와 같은 것들에 대한 설명을 들을 수 있었고 서울 창업허브의 에이전트를 통해 코트라를 방문해서 사업 관련 논의를 나누는 등의 도움을 받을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심 대표는 3년 이내 2,700만 명을 목표로 사업 서비스를 넓힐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200만 명 이상의 고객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한다. 그 과정에서 K-팝의 연예인 굿즈 등을 활용해서 현지 팬덤을 회원으로 유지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심 대표가 무기로 내세운 안전거래, 그리고 실매물 확인 시스템, 그리고 거래 약속 관제 시스템, 또 맞춤형 서비스는 베트남에서 최초로 적용되는 사례라고 합니다. 20년간 전자상거래를 운영해왔던 경험을 바탕으로, 그리고 서울 창업허브의 네트워크와 지원을 바탕으로 이와 같은 계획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심대황 대표는 해외 진출에 대해 일반적인 정보와 현지 정보는 매우 상이하다. 한국에 법인을 두고 유통망을 해외로 확장하는 정도로만 생각하는 경우에는 투자 대비 결과가 나오지 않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인프라부터 유통망에 이르기까지 가능한 한 현지화를 시도하는 게 좋은 방법이라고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지금까지 동아닷컴의 남시현 기자님이 주신 45cm 관련 기사 읽어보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필립이었습니다.